그래서 여러분이 구분하셔야 될 것은 주스는 완벽하게 채소 과일만 들어간 것과 그 외의 걸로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, 과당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다고요? 과당하면 과일의 당 이렇게 <laughs> 생각이 돼요. 그럼 실제로 프락토스부터 해서 수크랄로스 이런 여러 가지 개념들, 단당류, 다당류, 결국에 화학 구조만 좀 다르고 거의 똑같다라는 것까지 실제 그 말이 맞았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아프면서 몸을 공부를 했고 현대의학의 신봉자였고 약물 신봉자였고 그리고 커피 사업을 했기 때문에 커피가 몸에 좋다고 얘기를 했던 일 인으로서 채소 과일을 등한시했죠. 근데 제가 몸이 좋아지려고 공부를 했을 때 가장 먼저 암 환자들이 뭘 먹는지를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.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이 착즙을 먹더라는 거예요. 하루 시작을 주스로 하게 만든다는 건 그 어떠한 것보다 효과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혈당이 오를 수밖에 없죠. 처음 하신 분들은 백에서 백오십 올라요. 이게 혈당 스파이크라고 보시면 안 돼요. 완만하게 올랐다 완만하게 내리는 거는 몸이 작용하는 겁니다.